한동훈이라고 하는 정치인이 우리 사회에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점 하나만 제가 더 짚고 가겠습니다.
네.
한동훈이요. 하, 정말 어처구니 없는 발언을 합니다.
또 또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계엄을 할 거래.
네.
<laughs> 자, 어떠한 근거도 없습니다.
아. 그냥 네.
자, 한동훈의 발언 보고 오겠습니다.
누군가 재판을 재개하기만 하면 이재명 정권은 끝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계엄령을 발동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고 생각해요. 재판을 재개하는 문제가 났었을 때 이 문제를 어, 아 이건 사법부가 쿠데타를 일으킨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여론을 조, 조성하면서 그걸
예. 뭐 여러 가지 가능성 중에 만약에 재판이 재개된다면 이재명 대통령이 계엄 발동할 가능성도 있다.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전 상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과 대법관들이 했던 파기환송 자체도 무슨 뭐 쿠데타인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재판이 재개됐다? 그러면 어떤 그냥 아 우린 사법부의 재판에 승복하겠다 이렇게 나올까요? 저는 지금 민주당 행태를 보면 그렇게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저는 그런 상황에서 어, 그런 문제도 충분히 어, 대비하고 생각해둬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휴, 정말 지금 내란과 지금 국민이 싸우고 있는 와중에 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뭐 화 많이 나시겠지만 시간 관계상 아, 저런 한동훈에 대해서 가장 날카롭게 비판한 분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뭐 여러분이 혼내기보다는 아, 저희가 준비된 이분의 아, 발언으로 비판은 좀 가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정리됩니까? 좀 어느 정도?
정리가 깔끔합니다. 아주 날카롭게 매섭게 혼내시더라고요.
네.
우리 사회에 큰 가르침을 주시는 분이 한동훈에게 꾸짖습니다. 함께 보시죠.
계엄을 준비하고 있다. 이거 우리나라 얘기 맞습니까? 그리고 만약 그렇다면 근거를 제기해 주십시오.
아, 날카로우셔.
그게 사실이 아니라면 이건 국기를
어.
아, 국기문란.
문란하는 아니겠습니까? 계엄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정도의 거짓말이라면 이건 국기문란에 해당한다고
어.
국기문란.
아, 국기문란.
저는 생각합니다.
어, 날카로우시네.
야, 국기문란.
아. 어, 날카로우셔.
야.
어, 감동이야.
감동받았어요. 네.
어.
구구절절이 버릴 말이 없어요. <laughs> 국기문란에 해당합니다. 지금.
예.
국기문란이야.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 때 민주당이 이제 계엄을 경고했을 때 그때는 근거가 다 있었고요.
그렇죠.
그리고 정답지도 이미 다 공개됐고 계엄이 있었고.
네.
예.